안녕하세요. 사서쌤입니다. 오늘은 짧고 재미난 단편들로 유명한 작가 O.헨리에 대해 알아보고 O.헨리의 대표작 중 하나인 경관과 찬송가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O.헨리의 작품들은 분량이 길지 않아 짧은 시간에 읽을 수 있고 다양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여러 명이 모여 생각을 나누는 독서 토론을 진행할 수도 있고 혼자서도 이 생각 저 생각 여러 갈래로 사고를 펼쳐나갈 수 있습니다. 독서교실에서 친구들과 진행했던 토론 사례 소개를 통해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까 하는데요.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잎새라는 작품으로 인지도가 높은 O.헨리는 미국의 작가로 많은 단편을 남겼고 다양한 인간군상을 재치있고 감각적인 필체로 그리고 있습니다. 작가 개인사를 알아보면 작품 이해에 더 도움이 되는데요. O.헨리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 학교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한 채 카우보이, 점원, 직공 등 다양한 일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은행에서 일을 하며 이십 대 때부터 본격적인 글쓰기를 시작했고 본업으로 삼던 은행에서 공금 횡령 혐의로 체포되어서 삼 년간 감옥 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정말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살았죠. 이런 다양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소설을 쓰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의 소설에는 다양한 계층, 특히 가난한 서민과 빈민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석방 후에 본격적인 작가 생활을 이어나갔고 불과 십 년 남짓한 작가 활동 기간 동안 삼백 편 가까운 단편 소설을 썼다고 하네요. O.헨리의 작품은 허를 찌르거나 의미심장한 여운을 남기는 결말, 유머 어린 스토리 전개가 특징인데요. 오늘 다뤄볼 경관과 찬송가는 집도 없이 매섭고 추운 겨울을 나기 위해 교도소에 자발적으로 수감되길 바라는 주인공 소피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소피는 가난한 서민으로 집이 없이 도시를 떠도는 부랑자입니다. 적당히 가벼운 사고를 쳐서 따뜻한 봄이 올 때까지 교도소에서 지내길 바라는 소피의 이야기가 씁쓸하게 다가오는데요. 이런 완벽한 소피의 겨울나기 계획은 뜻밖의 반전의 결말로 마무리됩니다. 스포가 될 테니까 자세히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진행했던 독서교실에서 친구들은 저마다 소피와 소피의 세계 안에서 던질 수 있는 질문들을 마구잡이로 적어 통에 넣어보았습니다. 하나하나 접힌 종이를 풀어가며 그 질문들에 대해 자유롭게 수다를 떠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상황을 타개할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 소피의 과거는 어땠을까? 등 다양한 상상과 고민이 오가다가 급기야 막장 드라마급의 스토리로 확장이 되기도 했는데요. 소설을 깊이 읽는 한 가지 방법이겠죠. 최종 토론 주제는 빈곤은 누구의 책임이 더 클까였습니다. 개인의 책임이 더 크다. 사회의 책임이 더 크다. 두 가지 입장으로 나누어 근거를 찾아보고 각 주장이 갖는 한계와 문제점도 적어보았죠. 많은 친구들이 개인보다는 사회의 책임에 무게를 실어주었습니다. 한 가지 확인할 수 있었던 건 완벽하게 기우는 정답보다는 여러 가지 의견 속에 깃든 공감대, 한계, 문제점, 가능성들이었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모두 거친 후에 자기 생각들을 정리해 글을 쓰며 시간을 마무리했습니다. 사회가 바뀌고 시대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 우리 인간들의 이야기. 따스한 시선이 O.헨리의 작품에 깃들어 있기에 지금까지도 그의 소설들이 많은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에게 따뜻한 겨울이 되길 바랍니다.